반갑습니다. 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1100만 명이 넘는다 그래요. 이 중에서 성경을 한 번이라도 제대로 읽은 사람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. 한 30% 정도? 한 300, 400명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많은 분들은 교회 가서 귀로 듣고 흘려버립니다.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거하고도 다른 거예요. 성경을 안 읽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안 믿고 뭐 이런 것도 아닙니다. 그런데 성경을 한번 완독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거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저도 개신교, 지금 천주교 이렇게 다녀서 한 50여 년 기독교를 다녔는데요. 성경 한 번도 읽은 적이 없습니다. 의외죠? 대부분이 그렇습니다. 대부분이요. 그냥 폼으로 성경만 들고 가는 거예요. 또 일요일날 그렇게 들고 가면 뭐 좀 선한 느낌도 들고 뭔가 뿌듯한 느낌도 들고 그런 어떤 보상 심리가 또 깔려 있지요. 그런데 이 성경을 아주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분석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아마 국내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최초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세종특별자치시에 있는데요. 제가 다니는 천주교 우리 신부님, 유명한 신부님이 있어요. 그분이 가장 성도들이 잘 읽도록 체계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365일 15분씩만 투자하면은 다 읽을 수 있도록, 그 짜투리 시간, 짬나는 시간을 이용해서 성경을 다 읽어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. 이분은 이탈리아에도 오래 연수를, 유학을 갔다 오신 분이라고 그래요. 대단한 분이죠.
누구의 하나의 숨결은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. 그래서 그분이 분석해서 우리 그 교우들한테 논아준 거, 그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성경 안 읽으신 분들 이것 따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오늘서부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신부님이 15분 정도 읽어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한 30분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. 더 걸릴 수도 있고요. 왜 그러냐 하면은 해박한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죠. 그러나 우리 일반 그 교우들이, 신도들이 읽을 때는 말 자체도 연결이 안 되고 이해도 안 되는데요. 자꾸 읽다 보면은 그게 익숙해지고 몸에 배면은 또 성경이 쉽다고 그래요. 마음속에 쏙 들어와서 내 몸에 쌓인다고 돼요. 축적이 돼서 정말로 은혜 충만, 성령 충만한 축복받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해요. 저는 뭐 성경을 읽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축복을 그냥 쏟아봐 주셔서 그냥 소나기처럼 쏟아봐 주십니다. 저는 달란트가 다르다고 그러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그 많은 그 주변을 살펴보는, 그리고 뭐 베푼다는 표현은 좀 너무 과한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그런 게 다 베푸는 거니까 그렇게 삶을 살으니까 엄청난 축복을 또 하나님께서 주십니다. 예, 꼭 성경을 읽어야 축복을 받는다, 이건 아닙니다. 그러나 성경을 읽으면 굉장히 지식이 풍부해집니다. 글도 잘 씁니다. 작가가 돼요. 작가가. 말도 참 조리있게 굉장히 잘합니다. 교회 다니는 사람 지금 말 못하는 사람 없죠. 달변가입니다. 달변가. 그래서 사회 지도층 인사급을 만들어내요. 어디서도 품격 있고 예절 바르고 겸손하고 이 고매한 인품을 만들어냅니다. 그래서 꼭 성경을 여태까지 안 읽어보신 분들은 이 기회에 한번 성경을 완독해보는 계획을 세우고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.
저도 이렇게 그 벽에 붙여놨어요. 벽에. 아마 정말 국내에서 최초의 사례일 겁니다. 그렇죠? 이것은 많은 교인들한테 나눔 복지를 실천한 것이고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고 하나님 말씀을 많은 성도들이 깨닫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삶의 질을 높여 축복받는 삶으로 인도되는 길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이 귀한 자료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서 성경을 한번 일독이라도 하는 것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귀한 정보를 드린 겁니다.